자주차의 지능을 똑똑하게 만드는데 수학은 어떠한 도움을 줄까요?
안녕하십니까? 저는 서울사대부고에서 근무하고 있는 수학교사 김호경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네, 제 이력은 다음과 같습니다. 네, 앞으로 두 시간에 걸쳐 자주차와 관련하여 탐구할 수 있는 수학적 요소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먼저 올해 제작한 자주차 전용 트랙을 소개하고 설계 방법에 대하여 간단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트랙과 관련하여 탐구할 수 있는 수학적 내용에 대하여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천이십 년형 어, 자주차 전용 트랙은 이전과는 달리 얇은 포맥스 재질을 이용하여 모듈식으로 제작을 하였습니다. 예, 사용자는 트랙 모듈을 이용하여 다양한 코스를 구성하여 연습할 수 있습니다. 어, 트랙은 일단 기본적으로 가로 세로가 오십 센티미터인 정사각형 트랙은 예, 보이는 화면같이 구성이 되어 있고요. 여기에서 빈 도로는 트랙과 트랙 사이에 빈 공간이 예, 위치하여서 자주차의 영상 센서 인식 오류를 방지하는 용도로 사용하게 될 겁니다. 예, 그리고 가로 세로가 각각 오십 센티미터, 칠십사 센티미터인 도로들이 있는데요. 어, 요건 추월 차선용이 모두 세 개, 그리고 S자형 도로가 모두 두 개가 있어서 보다 다채로운 경로 구성을 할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이 모듈형 트랙을 적절히 배치하여 우리는 좌측과 같이 초급 수준의 트랙을 만들어서 연습할 수 있으며, 어, 우측과 같이 갈림길이 있는 중급 이상의 트랙도 구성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어떤 경로의 트랙을 만들지 어, 다소 큰, 예, 트랙 모듈을 직접 가지고 이리저리, 예, 움직이면서, 어, 맞춰보는 거는 조금 힘이 들겠죠. 예, 이에 우리는 트랙 설계 파일을 가지고 미리 설계를 한 다음, 예, 결정된 트랙을, 예, 직접 이렇게 만들어 보는 활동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도로 블럭 설계 기본형 세트 파일을, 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탭에는, 예, 이렇게 그 기본적인 세트, 전체 세트가 이렇게 구성이 된 게 보이고요. 자, 두 번째 탭을 보면, 예, 이 기본 세트를 가지고, 예, 도로를 하나를 구성한 예시가 있습니다. 자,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요거는 이제 신호등인데요. 처음에 이제 신호등을 받고, 예, 자도, 자주차가 출발하면, 자, 일단 기본적인 좌회전, 그리고 기본적인 우회전을, 어, 코스를 지나서, 예, S자 코스, 그리고 S자 코스가 끝나자마자 오 번, 예, 기본 유턴이 있습니다. 자, 그리고 그 다음에 육 번 코스가 이제 신호등 멈춤 미션 또는 여기에서 이제 앞차 따라가기 미션으로 이제 바꿀 수 있고요. 자, 칠 번이 약간 이제 다른 커브인데요. 약간 어려운 유턴입니다. 자, 그리고 팔 번은 이제 멈춘 차 추월 또는 예, 앞차 따라가기 미션으로 이렇게 마무리 짓는 예, 이런 식의 구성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세 번째 탭부터는 이제 이 도로를, 에, 모듈을 가지고 직접 설계를 하는 것, 어, 할 수 있는 게 있는데요. 자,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우스를 가지고 왼쪽에 있는 도로 모듈을 하나를 이렇게 드래그 클릭해서 드래그를 하면 됩니다. 자, 그런데 이 칸이 잘 안 맞춰지는데요. 자, 위에 설명이 있듯이 Alt 키를 누르고 이동하면 칸에 딱딱 맞춰지게 됩니다. 자, 그리고 Alt 키를 누른 상태에서 키보드의 방향키를 누르면 십오 도씩 회전이 하, 에, 되거, 돼서 예, 적절히 누르면 이렇게 구십 도 회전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것을 마찬가지로 이렇게 잡고 움직이고 Alt 키를 누른 상태에서 어, 이렇게 움직이면 쉽고 빠르게 적절히 원하는 방향으로 예, 도로를 설계를 할 수 있습니다. 네, 이제 자주차 트랙과 관련하여 탐구할 수 있는 수학적 요소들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곡률의 개념에 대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기본적으로 현실에 있는 거의 대부분의 도로는 직선과 원형으로 구성이 됩니다. 여기에서 원형 도로의 경우 어떤 도로는 거의 직선에 가까울 정도로 휘어짐의 정도가 적은 반면에 어떤 도로는 많이 휘어져서 예, 속도를 줄이라는 표시가 있는 것을 여러분들은 본 적이 있을 겁니다. 자, 그림의 원을 보면 예, 오른쪽으로 갈수록 원이 커져 휘어짐의 정도가 적어지는 것을 관찰할 수 있습니다. 자, 수학에서는 원이나 곡선의 휘어진 정도를 곡률이라고 하며 그 정의는 그 원의 반지름분의 일로 정, 어, 표현을 합니다. 결국 반지름이 작을수록 곡률값은 커지고 반지름이 커질수록 곡률값은 작아지게 되겠습니다. 직선의 경우 반지름이 무한대에 가까운 원이라고 생각할 수 있으므로 그 극한값인 영이 바로 그 곡률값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는 이제 원형도로의 곡률을 어떻게 측정할 수 있을까요? 자, 곡률을 구하기 위해서는 반지름의 길이를 알아야 된다는 것까지는 알았는데, 자, 대부분의 경우에 원의 중심을 모르는 경우가 많습니다. 예, 원의 일부만 주어졌을 때 반지름을 구하는 방법은 굉장히 많이 알, 있고 여러분도 많이 알고 있을 텐데요. 여기에서는 가장 기초적인 두 가지 방법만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현의 수직 이등분선을 이용하는 방법인데요. 자, 원의 중심을, 어, 현의 수직 이등분선은 원의 중심을 이용, 이, 어, 지난다는 성질을 이용하는 방법입니다. 자, 두 현을 긋고 두 현의 수직 이등분선을 그어서 그 교점인 원의 중심을 찾으면 예, 반지름의 길이를 구할 수 있겠죠.
자, 다음으로 피타고라스의 정리를 이용하는 방법입니다. 자, 먼저 현 에이비를 긋고 중점 M을 찾아줍니다. 자, 다음으로 아까와는 반대로 바깥쪽으로 수직 이등분선을 그어서 예, 원과의 교점 P를 찾아줍니다. 다음으로 원의 중심 O에서 예, 점 M과 점 B로의 가상의 선을 생각하면 삼각형 오엠비는 직각삼각형이 되겠죠. 이제 선분 엠피와 엠비의 길이만 측정을 하게 되면 우리는 피타고라스 정리를 이용하여 원형도로의 반지름의 길이를 구할 수 있겠습니다. 아까 첫 번째 방법보다는 훨씬 이게 현실적인 방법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그렇지만 이외에도 어, 도로에서의 그 따라서 움직이는 자동차 핸들의 각도를 이용하는 방법도 있고요. 자, 도로 위에 임의의 세 점의 위치나 각도를 이용하는 방법 등 어, 다양한 방법이 있으니까 어, 여러분도 어, 한번 더 많은 방, 다양한 방법을 어, 한번 찾고 생각하고 연구하는 시간을 가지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다음 주제로 넘어가기 전에 먼저 자동차의 운동 원리에 대하여 잠깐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반적으로 승용차의 주행 방향은 운전대의 조작에 따라 바뀌는 앞바퀴의 각도에 따라서 결정이 됩니다. 운전자, 운전자가 운전대를 회전하면 그 각에 비례하여 앞바퀴가 회전하게 되는데요. 이때 운전대를 회전한 상태에서 전진을 하게 되면 그 이동 경로는 원의 일부가 됩니다. 일반적으로 자동차의 위치는 그림에서 표시된 바와 같이 앞바퀴의 중앙에 해당하는 점 M의 위치로 표시를 하게 됩니다. 이때 앞바퀴의 각이 세타가 되면 이 오엠 회전 반경에 해당하는 각도 세타가 됩니다. 여기에서 앞바퀴가 세타만큼 움직인다는 것은 반지름이 오엠인 원을 따라 자동차가 움직인다는 것인데요. 어, 세타가 이렇게 고정된 값으로 이제 만약 세타가 큰 값이라면 자연스럽게 오엠의 길이, 곧 운전 경로의 반지름이 작아져서 예, 곡률이 큰 원의 경로를 따라서 움직이게 되고요. 반대로 세타 값이 작아지면 예, 곡률이 작은 원의 경로를 따라 움직이게 됩니다. 자, 조금 전에 제가 대부분의 도로는 직선 도로와 원형 도로로 이루어진다고 했었던 거 기억나시나요? 자, 이 말은 곧 직선이나 원형이 아닌 도로가 있다는 말인데요. 현실에서는 직선과 원형의 도로만 있다면 예, 큰 문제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자, 앞에서 설명한 바와 같이 운전자는 원형 도로에서는 운전대가 해당 도로의 휘어짐에 맞게 적당히 돌린 상태로 이렇게 있어야 되는데, 직선 도로일 때는 이제 정방향이어야 되잖아요. 자, 그런데 만약 직선 도로에서 어, 곡선, 어, 원형 도로로 바로 이어지게 된다면 직, 어, 운전대가 정방향에서 갑자기 이렇게 핸들을 꺾어야 되는 예, 위험한 상황이 벌어질 수도 있습니다.
자, 그래서 어, 직선과 어, 직선 도로와 원형 도로 사이에 자동차의 원활한 주행을 위하여 곡률 반경이 연속적으로 바뀌게 되는 별도의 곡선형 도로를 설계하는 경우가 대부분인데요. 이 곡선을 우리는 완화 곡선이라고 부릅니다. 자, 가장 대표적인 완화 곡선으로는 클로소이드 곡선이라고 하는 게 있는데요. 이 곡선은 화면에 있는 것과 같은 약간 어려운 매개 변수식으로 표현이 됩니다. 자, 그런데 이 식이 좀 많이 어렵습니다. 자, 여러분들은 절대 이 적분을 할 수가 없어요. 자, 수학에는 다양한 곡선이 대신 많이 있습니다. 자, 여러분은 한번 여러분들 나름의 한번 적절한 예, 완화 곡선을 한번 찾아보는 것도 예, 굉장히 의미 있는 수학적인 탐구 활동이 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지금까지 자주차 트랙의 설계 방법 및 트랙에서 찾아볼 수 있는 수학적 요소들에 대하여 살펴보았습니다. 자, 도로는 자동차의 운동과 직결되는 요소이므로 도로를 탐구한다는 것은 곧 자동차의 운동을 탐구하는 것과 이어질 수 있습니다. 자주차 프로젝트를 수행하며 트랙과 자동, 자동차의 운동과 관련된 주제를 찾아서 다양한 탐구를 같이 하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다음 시간에는 자주차의 카메라에서 탐구할 수 있는 수학적 요소들에 대하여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같은 모형을 같은 트랙에서 작동하는데 주행할 때마다 다르게 운동합니다. 자주차 개발 시 통계적 추론이 필요한 까닭입니다.